자, 볼링 위드미 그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 정말 많은 걸 느끼시고 많은 걸 경험하셔서 제가 다 뿌듯하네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시간. 자, 두 번째 시간에는 뭘 알려드릴 거냐면, 자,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서 중심 이동하는 방법이라든가, 그리고 중심 이동을 하면서 바뀐 자세나 스텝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도 아까 보셨겠지만 중심을 바꿈으로 인해서 제가 아까 상체가 살짝 숙여졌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백스윙이 조금 더 올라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스윙에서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착지가 좀 더 안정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착지를 잘 하고 계시니까 그 부분에서 착지하는 동시에 공이 가장 낮은 점을 내려왔을 때 순간적으로 힘을 한번 빡 주는, 네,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팔을 이렇게 뻗을 필요는 없습니다. 앞으로 안 뻗으셔도 돼요. 그냥 그 순간적으로 힘을 좀 알아서 툭 하고 올라와요. 팔이 이런 식으로 알아서 올라오니까, 자, 그런 식으로 마지막에 힘을 좀 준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해볼까요? 네, 볼 들어보시죠. 여기다가 힘을 주는 거예요. 스윙을 해서 내려올 때 탁 이런 느낌. 그러니까 저 뒤에서부터 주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편안하게 올라 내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렸다가 여기서 탁 이런 느낌으로.
아, 아, 네, 네,
어느 부분인지 알겠죠? 팔이 자연스럽게 올라오잖아요. 알아서. 네, 그런 식으로 다시 한번 딱 걸쳐 놓으시고 스윙을 편안하게 해서 아래서 탁 이 느낌.
아,
네, 그 느낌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자, 원래 하시던 자세에서, 네, 처음엔 당연히 어떤 느낌인지 모르실 텐데 일단 중요한 건 아까 얘기했던 중심을 줘야 돼요.
네, 네.
네, 중심을 편안하게 주고 스윙 여유 있게 하고 마지막에 임팩트 땅! 그렇죠.
어?
좋아요.
이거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이게 한 번만에 한다고? 오케이. 다시.
아, 네.
바로 올라가죠? <laughs> 1kg가 또 올라갔어요, 그새.
아,
<laughs> 1kg가 바로 올라왔습니다, 한 방에. 첫 스텝 중심 주고 출발해서 마지막에 임팩트 땅! 그렇죠. Good.
이거예요?
네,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거 여러분 많이 해보세요. 진짜 도움 많이 돼요. 임팩트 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자, 첫 스텝 중심 딱 주고, 중심 주고 편하게 가서 임팩트. 오케이. 이제 좀 더 욕심으로 될 것 같아. 중심 더 줘봐요.
저요.
네, 중심 주면서 마지막에 더 힘줘볼게요. 첫 스텝 천천히. 중심, 힘. 오케이.
네, 좋아요. 점점 여러분 앵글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공이 안 돌아요. <laughs> 자, 오히려 시작할 때보다 자세를 더 잘 잡으세요. 처음에 아까 쳐보세요 그랬는데 막 이랬는데 네, 지금은 그런 생각을 안 해도 자세가 잡혀 있습니다. 여기서 땡기면 안 돼요. 땡기면 오히려 힘을 미리 썼기 때문에 놓게 돼. 기다려요. 기다렸다가 와서 밑에 가서. 네. 힘을 미리 쓰시면 안 됩니다. 중심을 먼저 주고 이 타이밍을 못 잡겠으면 중심을 딱 주고 마지막 내 릴리스 때 왼발이 들어갈 시점 있죠. 왼발이 들어갈 때 그때 힘을 주세요. 들어갈 때. 왼발 슬라이딩 할 때 힘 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중심 주고 쳤을 때 중심 출발 릴리스 힘! 그렇죠. 오케이, good. 지금 나이스. 이런 느낌이에요. 완전 잘했어요 지금. 이제 스윙이 아까 같이 이렇게 우아한 스윙이 아니에요. 이제는 딱 하고 뿌리는 스윙이야.
네. 네.
좋아요. <laughs> 여러분 어때요? 보셨죠? 보셨죠? <laughs> 나. <laughs> 여러분 바로 레슨이 효과가 이겁니다. 네, 정말 많은 얘기 하질 않았어요. 저는 오늘 정말 아까 얘기했다시피 되게 이쁘게 맞추시려고 하셨는데 지금은 정말 힘있게 치는 자세로 바뀌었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덕분에 빨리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저 몇 마디 안 했는데 이렇게 바로 잘해주셔가지고 빨리 끝났어요. 아, 너무 감사드려요. 아, 이렇게 행복할 수가. <laughs> 자, 본인이 좀 바뀐 게 좀 느껴지세요?
정말 많이 느껴졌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볼링이.
아, 그럼요. 이제 빠져들었습니다, 여러분. 볼링에. <laughs> 자, 이제 앞으로 더 돌아가셔서도 지금과 같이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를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지금 더 좋은 회전과 스피드가 생기실 거고요. 자세는 알아서 예, 일부러 이쁘게 안 쳐도 알아서 이쁘게 나옵니다, 요새는. 예, 그리고 워낙 피지컬 자체가 키도 크시잖아요. 그냥 조금만 뻗어도 그냥 길쭉길쭉하게 뻗어나가니까 굳이 이쁘게 안 해도 돼요. 예, 자세만 잘 잡으시면 됩니다. 아, 정말 오늘 뿌듯합니다, 여러분. 또 오늘도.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볼링 위드미에 출연하셨던 소감과 오늘 이제 뭐 1편과 2편을 더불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레슨을 받으셨던 부분에 대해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평소에 고치고 싶었던 부분을 확실히 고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네.
확실히 옆에서 잡아주시고 도와주시니까 더 빨리 제대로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구나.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민이 될 때는 항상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전문가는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네, 이런 프로그램 덕분에 제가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네네.
앞으로 진짜 볼링 재밌게 더 즐겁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20년 치셔야 됩니다. 네, 이제 2년 쉬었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이분한테는 이제 볼링 시작입니다. 네. 레슨 받기 전과 후로 나눠집니다, 여러분. 볼링은. <laughs> 여러분들도 많이 신청 좀 해주시고요. 네, 뭐, 가리지 않아요. 남성분, 여성분, 뭐, 크랭커, 덤미스, 뭐, two hand, 뭐, 스트로커 다 가능합니다. 언제든 찾아오시고요. 자, 늘 항상 마무리에는 제가 선물을 드리죠. 네, 그 시간입니다, 여러분. 자, 용인 브래그 볼타올. 네, 그리고 저거는 네, 저희 브래그 볼타올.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 브래그 패치와 우리 팀 미스틱 브래그의 패치인데 이거는 저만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와.
네. 이거는 뭐 볼백이나 액세서리 박스에 붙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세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